안녕하세요. 속풀이짬뽕 알뜰세트입니다. 살다 보면 인연이 닿는 사람들이 있는데요. 저도 뜻밖의 회사를 다니다가 지금의 아내를 만나 아이를 낳고 잘 키우고 있기도 합니다. 이번엔 우리 첫째가 발레 공연 잘한 기념으로 레전드가 된 인연들을 모아봤습니다. 그럼 한번 볼까요? 참고로 이런 달달한 이야기 싫어하시는 분들은 눈과 귀를 닫고 보시길 권장드립니다. 첫 번째는 생활의 달인 권투 대결 인연입니다. 생활의 달인에 구두 닦기의 달인이 나온 적이 있었는데요. 구두 닦기 하면서 권투 선수 생활을 병행했었다고 합니다. 신인왕 나가서 세계 7위와 랭킹전까지 했던 어마어마한 선수였다고도 하는데요. 심지어 프로 전적이 10전 9승 1패인데 그 1패 역시도 급성 맹장염이 와서 기권패를 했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기권승을 가져간 친구는 김정호라는 선수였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알고 보니 회백반의 달인으로 출연했던 분이 바로 김정호였고 30년 전 구두닦이 달인에게 기권승을 얻어냈던 사람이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의 전적은 12전 11패였다고 하는데 유일한 한 번의 승리가 바로 그 구두닦이 박일등 달인을 상대로 이룬 거라고 하네요. 제작진은 그 둘을 영상통화 시켜줬고 그렇게 둘은 뜻밖의 인연을 이어갈 수 있었다고 합니다. 다음은 파란 코트녀 사건입니다. 2011년 10월 26일 합정역에서 절 도와주신 분 찾습니다 라는 글이 네이트판에 올라옵니다. 10월 어느 날 자정이 가까운 시간에 합정역에서 응암 순환행 열차를 기다리고 있는데 별안간 술떡 청년 하나가 곁으로 다가왔다고 하는데요. 글쓴이 뒤로 바짝 붙어 서더니 글쓴이 주변을 빙글빙글 돌면서 말을 걸었다고 합니다. 저한테 말 거시는 건가요? 하고 얼굴을 보아도 초점조차 없었다고 합니다. 슬슬 짜증이 나려고 하던 찰나 어떤 분이 글쓴이 어깨를 감싸더니 아무렇지 않게 옆쪽으로 갔다고 하는데요. 예상 못한 상황에 진심으로 당황했고 엄청 당황해서 감사하다는 말만 건넸다고 합니다. 그분은 글쓴이와 술떡이 일행인 줄 알았는데 아무래도 아닌 것 같아서 그랬다고 괜찮냐고 하셨고 괜찮다고 했지만 글쓴이 심장은 전혀 괜찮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렇게 그분은 망원에서 내렸다고 하는데요. 그러면서 그분을 꼭 다시 만나 뵙고 싶다며 저녁이 부담스럽다면 점심이라도 대접하고 싶다면서 글을 마무리합니다. 거기엔 한 분이 혹시 파란색 코트를 입고 계셨던 단발머리 여자분 맞나요? 라는 댓글을 썼고 배포를 합니다. 그리고 이 폭풍 매너남의 모든 것을 알고 있는 친구라는 분의 댓글도 올라왔는데 이 친구는 흔히 볼 수 없는 진귀한 녀석은 확실하다며 서로 좋은 인연이 되길 바란다는 내용이었고 파란 코트녀의 모든 것을 알고 있는 친구라며 새벽 2시까지 폭풍 매너남의 이야기로 설렜다고도 하는 글도 올라옵니다. 그리고 둘은 결국 다시 만났다고 합니다. 심지어 그 자리에 있었던 목격자라는 분도 글을 남겼는데 글쓴이가 말한 대로 그 술떡은 묘하게 여자를 쳐다보기도 하고 추근덕 거리는 것 같았는데 그 훈남이 멋지게 도와주더라며 얼굴도 잘생겼더라는 직관 후기 글이었습니다. 그리고 거의 반년이 지난 2012년 여름 늦은 후기라면서 두 번째 글이 올라옵니다. 본인은 26살 파란 코트녀라면서 글이 시작되는데요. 결국 그 폭풍 매너남과 연락이 닿았고 서로 만나기로 하였는데 막상 만나니 수줍어서 슬쩍 보았던 기억 속에 그보다 훨씬 귀여웠다고 합니다. 대충 우리 정말 만났네요. 너무 신기해요. 이런 이야기를 하며 웃음꽃이 피었다고도 하는데요. 저녁 먹고 술도 한 잔 마시는 동안 많은 친구들에게 어떻냐는 연락이 왔고 꿈 같아 라고 답장을 했다고 하네요. 그 이후로 지금까지 자주 만나고 있다고 하는데요. 다행스럽게도 글쓴이를 잘 아끼고 사랑해줘서 결혼을 준비 중이라고도 합니다. 그러면서 얼마 전에 촬영한 웨딩 사진을 보여주기도 했는데요. 딱 봐도 선남 선녀가 만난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세 번째 글도 올렸는데 친구들과 함께 찍은 웨딩 사진을 올리면서 자랑을 했고 파란 코트녀의 남편으로 승격된 29세 새신랑 풍 매너남 역시 글을 함께 남겼는데요. 신혼여행을 돌아와서 바로 남기는 빠른 후기라며 신부가 입장하는데 너무 예뻤다며 향후 70년은 이 사람이랑 살아야겠구나라는 생각이 들면서 신났다고도 하네요. 이후로 이 둘은 10월 26일이 될 때마다 파란 코트녀와 폭풍 매너남 근황이라는 제목으로 글을 올렸는데요. 신혼여행을 다녀오니 시댁에서 이렇게 집을 꾸며줬다면서 시댁 자랑을 하기도 하고 지난 어머님 생신에 아버님이 보내신 꽃바구니라며 시아버님 자랑도 합니다. 아주버님이 이렇게 선물도 줬다면서 자랑도 하는데요. 시어머님한테 남편 사진을 보내면서 어머님 오늘따라 오빠가 심하게 멋있어요. 저만 보기 아까워서 라고 보냈더니 시어머님 역시 내가 봐도 지나치게 멋지구나 라며 우리 귀염 며느리는 전생에 나라를 구했었나 보지 라는 답장을 보내주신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10월 26일에는 아기집을 발견했다며 임신 소식을 전했고 그 다음에 10월 26일에는 태어난 아기의 출산과 100일 소식을 전하고 몇 번의 자랑글을 더 올리더니 2019년을 마지막으로 두 아이의 엄마 아빠가 되었다는 글을 올렸는데 첫째 아이에게 엄마 아빠의 첫 만남을 이야기해줬더니 엄마를 괴롭힌 술떡을 찾아서 혼내주겠다고 합정역으로 가자고 했다고 하네요. 알콩달콩 행복하게 오래 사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횡단보도 사건입니다. 네이트판엔 이런 인연 글들이 종종 더 올라오곤 했었는데요. 2010년대 초반 학생들 사이에선 지나가는 모르는 사람 붙잡고 아, 과거에 너는 날 모르겠지 하면서 아련한 표정 짓고 미래에서 온 연인인 척하는 게 페북에서 유행이었다고 합니다. 글쓴이도 2016년 12월 29일 저녁 7시쯤에 횡단보도에서 키 크고 검정 모자 쓴 사람이 본인과 반대쪽으로 횡단보도 건너려고 하길래 딱 팔 붙잡고 아, 과거에 너는 날 모르겠구나, 미안 이러면서 세상 아련한 표정을 짓고 있었는데 갑자기 그 남자가 씩 웃으면서 알아, 2년 뒤에 보자, 누구누구야 라고 하고 갔다고 합니다. 진짜로 본인 이름을 알고 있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글쓴이가 누구세요? 라고 하니까 갑자기 신호등 얼마 안 남았다면서 뛰어가서 시야에서 사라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2년 후인 2018년 12월 29일에 그 횡단보도에 한 번 더 가볼 거라고 하는데요. 진짜 뭐하는 사람인지, 그 사람 진짜 미래에서 온 본인 지인인 건지 아직도 소름 돋고 궁금하다고 마무리를 합니다. 이후로도 글쓴이는 종종 글을 남겼는데 이제 4일 남았다며 벌써 이 일이 2년이나 지났다니 너무 신기하다면서 전날 저녁 6시부터 근처에서 밥 먹고 그 횡단보도를 가보려고 한다고도 쓰고 29일 밤 10시쯤이 되어 또 다른 후기를 남겼는데 다들 기다려줘서 고맙다며 인생에 있어서 정말 신기했던 날이라면서 2년간의 궁금증이 드디어 풀렸다는 글을 남깁니다. 정말로 그녀는 이렇게 횡단보도에서 7시부터 기다렸다고 합니다. 그런데 막상 갔는데 아무도 없어서 진짜 춥고 손 시리고 30분을 기다려도 그렇게 생겼던 사람이 안 보였다는데요. 그렇게 7시 반까지만 기다려보고 가려고 했는데 횡단보도 건너기 전 바로 뒤편의 카페에서 어떤 남자가 후다닥 하고 뛰어나오는데 딱 그 사람 같더라는 느낌이 들었다고 합니다. 그 남자가 글쓴이 눈 똑바로 보고 혹시 나 기다리는 거 맞냐고 진짜 나온 거냐고 묻길래 2년 전에 장난쳤던 분 맞냐고, 맞다면 그분 찾으러 나온 거 맞는데 혹시 그분이냐고 정신없이 대답했다는데요. 그렇게 둘이 카페에 들어가서 오랜 이야기를 나눴는데 들어보니까 글쓴이가 중3일 때 아파트 단지 독서실을 다녔었는데 그때 열심히 공부하고 잠 깨려고 밖에서까지 공부하는 모습이 예뻐 보여 번호 물어보고 싶었지만 자기가 기숙사 생활하는 고딩이고 자기도 공부해야 되는 게 있고 글쓴이 공부 방해될까봐 차마 물어보기 힘들었는데 용기 내서 쪽지도 한번 보냈었다고 합니다. 이름은 책상에 놓여진 문제집 덕분에 알고 있었던 거고 쪽지 답장이 안 와서 그냥 까인 줄 알고 포기하려고 했는데 겨울 방학식 날 기숙사에서 나와서 짐 집에 놔두고 친구 잠깐 보러 가는 길에 글쓴이를 횡단보도에서 봤던 거고 혼자 있어서 말 걸어볼까 했는데 미친놈 취급 당할까봐 망설이던 순간 마침 횡단보도에서 글쓴이가 운명 장난을 쳤고 남자는 혹시 독서실에서 쪽지 보낸 걸 기억하고 장난치는 거라 생각하고 알아, 2년 뒤에 보자, 누구누구야 라고 말한 거였다고 하네요. 나이도 한 살 많아 이미 남자는 대학에 붙었고 혹시나 공부 방해 안 되면 번호 교환하고 천천히 알아갈 수 있냐고 묻길래 우선 공부 때문에 데이트는 제쳐두고 같이 일주일에 한두 번 도서관에서 공부하기로 했다는데요. 그렇게 2년 뒤에 서로를 기억하고 만난 소중한 인연 잘 키워가 보도록 할 거라며 마무리를 합니다. 이후로도 잘 됐을지 궁금하네요. 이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 좋은 인연 만나 행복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속풀이 짬뽕 알뜰 세트였습니다.